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어, 잡았네 리신. 우리 찐모노들이, 찐훈모노들이 댓글에 남겨줬습니다. 형 좀 찐 것 같네. 맞습니다. 삼 킬로그램 쪄서 왔어요 미국에서. 나도 이게 체중계 올라가기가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갔는데 열심히 또 빼야죠. 삼십 킬로그램 뺐는데 삼 킬로그램 못 빼겠냐. 원래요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예요 몸무게라는 게. 이제 다시 여행 갈 일 없어요. 이제 여행 일정이 없어. 이제 무지막지하게 뺄 거예요 저 다시 또. 이제 여기서 아직 난 뺄 살이 많잖아. 열심히 빼야죠. 자, 그래서 오늘 뉴메타는 뭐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댓글에 있던 건데요. 더블유 선마 그리고 리안들이 악마의 포옹을 가는 독딜로 상대를 죽이는 그런 피즈고요. 뭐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 예, 피즈가 이 더블유만 배우면 평타가 마법 피해 추가 데미지가 생기죠. 다시 말하면 평타만 치면은 리안들이랑 악마의 포옹에 있는 추가 피해들이 붙습니다. 굉장히 신박하더라고요. 댓글에 있었는데 전 거의 뭐 에디슨인 줄 알았습니다. 예, 저 지속 데미지 붙는 거, 지속 데미지가 있잖아요. 저겁니다. 바로 라인전이 조금 힘드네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죠. 뭐냐, 바로 피즈가 초반 라인전이 정말 약하다는 거. 점멸은 뺐네. 어, 스펠 아무것도 안 뺐고요. 저는 다 뺐습니다 지금. 나이스. 오히려 좋아. 어? 어? 아, 이거 유감인데요. 어, 뭐야. 아, 잠깐만. 아, 속상한 일이 많네요. 근데 인생이요. 우리 인생사에서 어른이 되다 보면 이제 경조사비, 예, 경조사를 챙긴다 이런 말 하잖아요. 항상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요, 인류 역사상 경조사란 단어가 없었죠. 근데 경조사란 말이 왜 있습니까? 그쵸? 지금 조사가 있었지만은 이제 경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전 경사를 이뤄낼 거고요. 예, 경사를 이뤄내는 거죠 이제. 그럼요. 이래서 내가 스킬을 아꼈잖아. 됐습니다. 경사 얼쑤 그냥. 예? 춤 제껴버리고요. 라인 다 막혔지만은 뭐 어쩌겠습니까. 일단 우리 올라프 형 너무 잘 싸워준다. 인간 면제야? 오케이, 넌 면제해도 되겠다. 물론 내가 병무청은 아니야. 미안. 아, 이제 근데 이제 정말 미스. 어, 근데 나는 스킬 다 피했는데? 괜찮아? 오히려 이득인데? 애초에 저 삼표창을 안 맞은 게 레전드. 이거 머스 형 한번 오면 잡아요 이거. 아니다, 무리하면 또 가거든요. 바로 저승길 갈 수 있기 때문에 무리 안 할게요. 무리 안 하고 바위게를 먹는 판단 나쁘지 않거든. 열매를 먹죠. 예, 뭐라도 먹으면 됐어요. 예, 우리가 이제 그 김밥 천국 갈 때 김밥 먹으러 가야지 하다가 이제 라면 먹고 오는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 바꿀 수 있는 거야. 바뀔 수 있어 메뉴는 항상. 그리고 나는 그렇지, 내가 복귀한 줄 알았겠지. 하지만 아니야. 나는 라인을 불태울 것이야. 라인 바로 태웁니다. 거의 뭐 분노의 화신이에요. 그렇지. 요즘 제가 또 포탑을 오지게 먹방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역시 철거할 때 가장 멋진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머스 형이 저기 있으니까 한번 자신감 붙어볼까요? 근데 이 친구 이제 이거 돌 거거든요. 둘 다 돌았을 거야 아마. 경험치라도 먹으면 다행인 건데 피해주고. 그렇지.
뭐지 이 자신감 미쳤는데. 저 친구도 쿨 돌 거예요. 왜냐 내 궁 쿨이 돌았잖아. 저 친구도 그럼 돈 거예요. 경험치라도 먹어야 돼. 그래 됐어. 아, 난 이거만 먹으면 된 거야. 난 욕심 안 부려요. 거의 뭐 산속에서 사는 거예요 저는 지금. 속세를 등지고 그냥 가두리 양식 당해버렸네. 잠깐씩 그냥 뭐 리프레시 한다 봅니다. 그 우리 인간이 왜 눈을 감습니까? 눈을 계속 떠있으면 색감이 이게 또 화소가 너무 높을수록 눈에 피로가 가요. 가끔씩 회색이 되면서 아 이제 좀 이제 그 어 괜찮다. 오늘 뉴메타 근데 뭐 애초에 다른 게 아니라 더블유 특집 아닙니까? 그리고 템이 나와야 돼요 애초에 이거는. 그전에는 색다를 게 없거든요. 라인전은 그냥 버리는 거고. 나 잡겠다고 또 온다 저것도. 어. 아 나는 믿어 머스형. 그렇지. 아 냥냥. 이렇게 또 성장합니다. 어떻게든 성장해요. 어릴 때 많이 못 먹으면 키 못 크잖아요. 라면이라도 먹었습니다 저는. 가난할 때부터 이미 라면을 먹었잖아. 어떻게든 되더라고. 영양이 챙겨지더라고. 꽉꽉 크겠습니다 저는. 에, 이 친구 라인전 잘하는데 너 어떻게든 큰다고 너. 알았어? 한남이. 그러니까 한남 더일인 거죠. 잘 사는 친구예요, 이 친구가. 다른 뜻이 아닌 거죠. 아, 그리고 룬 보는 거 좋아하는 친구도 이게 룬이야 이거. 리안들이 뜨죠? 십일 분에 떴다. 나쁘지 않다. 라인전 발린 거 치고 괜찮았다. 아마 이거 먹을라 할 텐데 텔포 타면 됩니다. 십사 분 전이라서 그냥 일단은 복귀 텔 빨리빨리 써줘야 돼. 혈액순환 되는 거거든요. 핑어 하나 사주고요. 마지막 양심. 예. 그러니까 인생의 제로콜라가 내 마지막 양심이라면은 게임 안에서 핑어 하나 사두는 게 제 인생 그겁니다. 음? 그렇지. 딜교 이렇게 딱 정확하게. 리안들이 들어가는 거 봐봐. 저, 저 절망적이거든요. 이젠 이거 하면 돼. 내가 이거 하려고 한 거야. 미쳤네. 다 잘한다 야. 우리 팀인 거 아주 좋아요. 제가 고용했다고 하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댓글에 그것도 있더라고요. 제발 투명 가죽 두 개 들고 다니지 마세요. 알았어. 지금 썼다. 근데 그거야. 이게 우리가 통장에도 돈이 많으면 좋잖아요. 안 쓰고. 제가 또 절약정신에 투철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너무 뭐라 하지 마. 게임 재밌자고 하는 거지 뭐. 응? 피하고. 그렇지. 톡, 톡. 그렇지. 이제 너가 더 아파 그거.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게 표창만 안 맞으면 돼. 아까 그 실수로 한번 맞은 게 스노우볼이 컸지. 이러면 돼. 이러면 딜, 이러면 딜교가 된다니까? 어. 맞췄네요. 아, 킹받네. 그렇지. 나이스! 잡았고! 저 형 저거 잡으면 되거든요? 형, 어, 안 믿었어, 형은 아까부터. 알고 있지? 나이스! 이거까지 깔끔하잖아. 보물사냥꾼 딱 터트려주면서 돈 많습니다. 천사백 원. 야, 돈 받고 싶은 사람 있냐? 지금 댓글 써봐라.
응, 못 줘? 이건 귀속이야. 어, 각인템이야. 미안해. 좋습니다. 이거 다 멘징했잖아 지금. 라인전 망했던 거 모든 걸 되돌렸어. 어릴 적에 이제 그 저희 가족이 항상 그랬습니다. 그래 지금 저도 괜찮다. 그게 다 키로만 가면 된다. 키로만 안 간 게 문제였지만 어쨌든 키로 갔잖아요. 됐어요. 똑같아요. 지금 게임 상황 비슷하죠. 똑같아요 지금. 예. 그리고 이거 굉장히 히트다. 벌써 육백 딜 넣었어요. 불태우기 데미지만. 이제 제드도 알 겁니다. 어? 저 피즈 세졌는데? 이 생각이 들 건데 그런 생각이 들 때쯤 한 번 더. 그쵸, 라인 클리어용입니다. 예. 어림도 없지. 라인 밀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 그런 용도입니다. 예광탄 뿌렸다 보는 거죠. 비행기로 치면 flare를 뿌린 거예요. 까비. 이거 봐봐. 독딜 미쳤죠 일단. 이게 제드가 오긴 할 텐데 안 오네요. 나이스! 됐어. 저 형 어디까지 가 근데 혹시? 저 형 형 형! 그 공이 돼서 혹시 감정이입한 거야? 아니 왜 그 골대로 달려가고 그 골대 아닌데 거기? 나쁘지 않다. 어, 나쁘지 않다. 야. 일단 내가 학살 중. 나이스 샷. 겁나 크고 있죠 일단. 오, 얘는 뭐 널뛰기를 하고 있어. 뭐, 뭐야, 뭐야 어디까지 갈래? 가고 싶은 데가 있는 거야? 어, 딜 미쳤지. 미쳤지. 저 봐봐. 딜 계속 들어가는 거 봐봐. 돌았어요. 이거 도라이예요 이거. 까비 못 잡은 거는 일단은 악포가 떴습니다. 악포가 뜨고 신발까지 나오니까 이제 딜 펌핑 지려버리거든요 이거. 그리고 다음 템 라바돈 가겠습니다. 이렇게 된 김에 라바돈을 가버리자. 어라? 한타를 몇 번 하는 거야? 이 정도면 거의 미식축구 아니야? 계속 몸싸움을 하네? 미식축구 비하 아니야. 미식축구 원래 몸싸움 하니까. 농구도 하잖아 몸싸움. 이게 백만 유튜버의 처세술. 지렸다. 아 맞다, 나 오만 유튜버지. 감사합니다. 오만 구독자 돌파했더라고요. 애들 다 안 보이네. 오케이. 하고 도망. 이거지. 어? 어? 뭐야, 알아서 들어오네? 알아서 들어와 버리네요. 무빙을 근데 내 궁극기로 가긴 했어요. 근데 저 친구가 그것까지 생각을 안 했네. 어? 어휴, 예, 저도 이건 생각 안 했네요. 이게 서른한 살의 반응 속도입니다. 근데 이거, 이거는 애초에 템이 암살이라 스플릿도 괜찮아요. 예, 요즘에 포탑을 겁나 많이 부수는데 사실 스플릿을 맞들리긴 했어. 낭만 있잖아. 제드가 안 보이는데? 진짜 닌자가 된 거 아니야? 나뭇잎 마을로 돌아갔냐 혹시? 오케이. 야, 이거 내가 또 활약할 때가 됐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어, 잡았네 리신. 아, 이거 독딜로 잡았구나. 독딜 미쳤네 나. 아이고 까비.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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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노렸다. 너무 욕심 부렸네. 까비요. 괜찮습니다. 주문력 폭발해요 지금. 삼백삼십칠 삼삼칠 박수하겠습니다. 자, 아, 잠 어떻게 하는 거였지? <laughs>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아, 미안합니다. 엠티가 제가 이제 마지막이 언제야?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간 게 마지막이니까 이제 십일 년 됐네요. 요즘에 이제 인싸들은 또 술자리에서 이제 그 게임 안 하니까. 물론 저는 인싸가 아니고요. 주인공 등장, 주인공 등장. 아이고, 궁은 거둘 뿐. 괜찮아.
안 맞아 임마. 들어가시게. 오케이, 좋아요. 저기 뭐 소꿉놀이 하는데? 역시나 주인공 등장. 하잇! 그렇지, 맞췄고요. 가시고. 근데 지금 사실 거의 주문력이 너무 높아서 깡딜이 너무 세. 이거 아싸리 탱템을 가버릴까? 다음 템 제가 탱템을 가볼게요. 탱템 괜찮을 것 같은데?
마이 기모지?
호. <laughs> 더블딜 봤냐고. 저 독딜 보이냐고. 독딜 미쳤다고. 다음 템 탱템 가자. 어차피 보면은 리안드리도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가 있고, 여기도 보면은 상대의 최대 체력 비례하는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그 망갑을 가자.
넌 못, 넌 못, 넌 못, 지, 넌 못 지나가, 넌 못.
<laughs> 더 작작 가라. 오! 나이스! 머스 형 믿고 있었잖아. 와, 미쳤네. <laughs> 와, 바로 나타로. 이번 게임은 거의 그냥 역전의 역전이네. 라인전도 역전했죠? 게임도 역전이 됐습니다. 이거 실제로 해보실 분들은 이거 탱탱 가면 되겠네요. 이거 진짜 독딜을 보려면 점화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내가 이게 까먹고 사실 게임하기 전에 점화로 못 바꿨어요. <laughs> 어? 아, 아니, 누나 뭐해? 누나 뭐 부업이 도적질이야? 법산 줄 알았는데. 아, 까비. 오호! 많이 맞췄는데. 독딜, 독딜로 잡아 어차피. 호이씨 뭐야. 형 펜타 먹어. 그렇지! 좋아요. 야, 이게 템트리가 좋다. 엄청 센데? 음, 다 까. 어, 다 까고 하면 살려줄까?
좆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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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까.
어, 이, 이, 이 누나 자, 바, 일이 바쁘대요. 예, 일이 바쁘네요. 예, 바쁜 일이 있었나봐 지금. 어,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 딜량 좋았다. 음, 올라프 형이 워낙 잘했는데 이분의 절반의 디, 그 킬이잖아요? 근데 딜은 이만큼 넣었어. 그러니까 엄청 잘 넣었다는 거죠.